안녕하세요 위더스 제약주주 여러분 모처럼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 전일 대비해서 24% 올라있고요 주가 11,160원 야한 달가량 주가가 쉬웠지만 드디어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차트를 제가 쓰는 형태로 바꿔서 보면 이렇게 상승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나와 있죠 세력들의 매집을 알려주면서 오늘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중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이 우리나라에도 확산될 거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중국에서는 하루에 3천 명의 환자가 몰려오고 있고 중국 주요 도시에서 소아과 병상이 포화라고 합니다. 예전에 코로나처럼 또다시 우리나라에 전파되지는 않을까 이런 우려가 커지면서 관련주들 위더스 제약이나 국제약품의 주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위더스 제약 같은 경우는 제 유튜브 채널에 영상을 많이 올려드리고 있죠. 10월 초에는 4주 전이에요. 고점 신호 나왔다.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정말 제 말대로 하락이 나왔죠. 그리고 여기에서는 호주에서의 임상이 임박했기 때문에 큰 반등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 말대로 11월 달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죠. 제가 조회수 때문에 파시라, 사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수익 나시라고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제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라고 도와드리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수익 나는 실제 사례 보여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버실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위더스 제왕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어디까지 올라가느냐예요 현재 중국 폐렴 수혜가 있고요 호주에서의 임상, 삼상, 기대감이 있습니다. 재료가 두 개죠. 자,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10월 달 고점이 13,400원이었습니다. 현재 11,000원, 대략 2,000원 정도가 남아있는데요. 현재 상황만 놓고 봤을 때는 13,000원 이상으로 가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왜냐면 하 폐렴이 우리나라로 확산이 되어야 하고요. 또 삼상에 대한 기대감은 8,000원부터 있어 왔기 때문에 이 상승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위더스 제약이 13,000원을 넘어서 더 가려면 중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폐렴이 국내로 들어와야 되고요. 그리고 국내에서도 지금 빈대처럼 더더욱 확산이 돼야 돼요. 이런 조건이 갖춰졌을 때 13,000원을 넘어갈 수 있는 거지 단순한 이 호재만으로는 넘어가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이나 또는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을 때 막연하게 더 간다고 보시는 것보다는 종합적으로 상황을 살피시면서 매도 관점으로 대응을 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으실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또다시 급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특히 위더스 같은 경우는 지금 차트 보시면 윗꼬리들이 굉장히 많죠. 이 고점에서는 세력들이 판다는 뜻이에요. 이번에도 올라오면 세력들이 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또는 물려있는 다른 분들이 파시겠죠. 본전이니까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매도 압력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매도로 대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매수도 중요하지만 매도도 정말 중요합니다. 팔때 팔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사례들을 보여드릴게요. 이 차트는 STX라는 종목입니다. 이게 상한가예요. 여러분들 이 상한가 보시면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더갈것 같죠? 저는 이날 장 마감 후에 이 상한가는 세력의 속임수이니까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세력들이 팔때 같이 파셔라. 1300분이 보셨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다음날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은봉이 나왔죠? 특히 긴 윗꼬리가 나왔습니다. 위에서 누군가가 많이 팔았다는 뜻이죠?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현재 9,900원입니다. 4만원대에 있던 주가가 지금 현재 9,900원이에요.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현대바이오라는 종목입니다. 저는 이날 무조건 다 파셔라. 상승 끝났다. 내일 급락 나온다. 지금 다 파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4만 원에서 3만 천 원까지 제 말대로 급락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실게요. SPG라는 종목입니다. 장대 양봉이 나왔죠. 거래량도 많이 터졌습니다. 이날이 금요일이었는데요. 장 마감 후에 제가 영상에서 좋아하실 때가 아니다. 월요일에 납하셔라 전략 매도하시라 큰 하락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1300분, 1100분이 보셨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궁금하시죠? 결국은 이렇게 41,000원에서 26,000원까지 30% 이상이 하락했습니다. 이렇게 고점을 맞추는 건 차트만 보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일봉, 주봉, 분봉, 호가창, 체결창, 창구분석, 보조 지표들까지 전체를 다 봐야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이 나오는 겁니다. 이번에도 위더스, 제가 저번에 위더스 정확하게 고점을 잡아드렸죠. 이번에도 정확한 매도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유튜브에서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대량 매도가 나와서 주가가 급락이 나와요. 그래서 이번에는 공개적으로 말씀드리지 않고 원하시는 분들께만 개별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비용은 무료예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한해서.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위더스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위더스 그러면 정확한 매도 타점 잡아서 여러분께 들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본업이 있어서 계속해서 주식을 볼 수가 없는 분들, 타점 잡기가 어려우신 초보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신청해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지금 바로 신청해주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5840-4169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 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지금부터는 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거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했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했지 269%, 알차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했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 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돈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믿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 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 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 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